2022 고3 3월 생명과학 모의고사 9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병원체 X가 사람에 침입했을 때 방어작용에 대한 자료이다. 자, 방어작용 물어보고 있고요. X는 병원체입니다. 사람한테 들어왔대요. 갑시다. 자, 첫 번째 가. 항원 병원체 X가 1차 침입했을 때 B림프가 기억과 니은으로 분화. 자, B림프는요, 형질세포하고 기억세포로 분화가 되죠. 그죠? 어떤 게 기억인지 니은지 모르고 아직. 그죠? 둘 중 하나래요. 자, 그 다음 X에 대한 X항원 항체와, 그죠? X가, 즉 X에 대한 항체, 뭐 항원 항체, 그죠? 항원 항체 반응 맞죠? 요거 체액성 면역이죠? 될까요? 이렇게 마지막, 자, X가 2차, 자, 한번 또 돌았네. 처음 들어왔을 때 B가 형질과 기억으로 됐죠? 다시 돌아왔을 때 기억이 니은으로 저기 힘들다, 그죠? B가 처음 들어왔을 때요. 됐죠? 형질과 기억으로 분화가 되고요. 다시 또 들어오면요. 이번엔 기억이 다시 형질과 기억이 되는 거죠. 됐죠? 기억이 형질로는 갈 수 있어도 형질이 기억으로는 못 갑니다. 그죠? 이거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한 겁니다. 그죠? 조심하시고. 즉, 기억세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됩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자, 볼게요. 여기 누구? 기억이 니은으로 오니까, 자, 기억이, 기억세포가, 그죠? 니은으로 형질세포로 가야죠. 그죠? 그럼 당연히 형질세포에서 이제 항체 만들고요. 여기도 항체 만들고요. 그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문제 없지? 갑니다. 자, 이번에 B림프구는요. 자, 림프구는 일종의 백혈구고요. 가슴샘에서 성숙. 자, 이거 잘 봐야죠. B림프구나 T림프구나. 됐죠? 만들어진 곳은 둘 다 골수예요. 자, 생성은 골수입니다. 됐죠? 괜찮죠? 근데 성숙이요. 성숙이요. 자, B림프구는요. 그대로 골수에서 성숙을 해요. 됐죠? 근데 T림프구는요. 가슴샘 또는 흉선이라고 하죠. 흉선. 여기서 성숙을 합니다. 원래 골수가 bone marrow야, bone marrow. B 딴 거야. 가슴샘이요. thymus야. T야, T. 그죠? 그래서 딴 겁니다. 괜찮죠? 그럼 문제. B림프구는, 자, B림프는 골수 만들어지고요. 성숙도 골수죠? 틀렸네. 가슴샘이니까. 그죠? 여기 성숙은 누구라고? T림프구, T림프구. 됐죠? 됐죠? 자, 니은번에 기억은 기억세포냐고? 기억이 기억이냐고? 기억세포 맞네요. 그죠?
오른쪽 보이시죠? 여기? 그죠? 여기? 아, 다 보이시죠? 확인됐죠? 이거 확인하시고. 자, 뒷부분에 X에 대한 체액성 면역. 이게 바로 항원항체 반응인 거죠. 그죠? 나가 항원항체 반응 체액성 면역. 그죠? 맞네요. 됐죠? 답은 니은 디귿. 괜찮죠? 2022 고3 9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고3 3월입니다. 죄송합니다. 고3 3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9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